안녕하세요, 맑음입니다. 오늘은 진도 서망항을 떠나서 가거도권 우럭 낚시에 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진도에서 활동하고 있는 시온호를 타고 낚시에 왔는데요. 지금 만재도를 좀 지나서 가거도를 좀 못 간 포인트 중간쯤에서 지금 낚시를 시작을 했고요. 배에서는 이미 쌍거리도 하고 한 마리도 올라오고 해서 서서히 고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은 아무래도 조금 거친 포인트라고 해요. 40m권으로 지금 시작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거치가 아닌 다들 들고 낚시를 하고 계세요. 로드를 들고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낚시를 시작하려고 하고요. 저희가 오늘 사용하는 채비는 이 진도권 같은 경우는 이렇게 3단에서 5단 채비를 씁니다. 좀 길게 사용하시면 7단도 사용하시는데 이제 5단 중간 정도인 5단으로 지금 시작하려고 합니다. 무거워, 무거워. 엄청 무거워. 몇 메다예요, 형님? 네? 57m요? 바닥을 확인. 하나, 둘, 셋. 됐어. 우럭 낚시 하실 때는 이제 바닥을 확인하시고, 이게 슬랙이라고 하잖아요. 여유줄 감아 주시고 릴을 두 바퀴 정도 감아서 좀 띄워 주신 다음에 낚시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운 샷 하듯이 이제 봉돌에 뭐가 탁탁 닿는다 그러면 이제 오르막 지형이니까 한 바퀴 두 바퀴씩 감아 주시면서 낚시를 하고, 한동안 이제 봉돌에 뭐 닿는 게 없으면 이렇게 초리대 끝을 이렇게 내려 보시면은 바닥인지 아닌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초리대 끝을 내려서 바닥인지 아닌지 확인을 하시고, 아무것도 안 닿는다 하면 이제 수심이 낮아지는 거니까 좀 라인을 풀어 주시고 또 두 바퀴 감아서 살짝 띄워서 낚시하시면 됩니다. 히트!
어?
넣자마자 나오는데?
아, 내 엉덩이.
지금 넣자마자 두둑두둑 하더니 물었어요. 아, 무거워. 아, 전동기 들고 낚시하는 게 장난이 아니야. 그리고 랜딩 하실 때는 이제 우럭 입이 찢어질 수 있으니까 적당한 속도로 하세요.
아, 날씨 너무 좋아졌는데?
오우. 마지막 올리실 때는 잘 거치하시고. 어디 갔니? 올라옵니다. 몇 미터에서 그냥 바로 물었어. 짜잔. 가거도권 첫 우럭입니다. 사이즈 괜찮네요. 예, 감사합니다.
네.
걸려. 어초야. 어초야, 어초. 걸렸어. 아니, 나와. 나오라고.
어디에 걸린겨? 아이, 미치겠네. 하나 터졌어. 아이, 빼보려고 했는데 안 빠지네요. 내려간다. 오, 물었어, 물었어.
아싸, 뒷발 꽂았다. 뒷발 꽂았다. 아싸. 내꺼.
좀 살살, 좀 살살. 오우, 센데? 한 마리가 아닌 거 아니야?
이러다가 터졌어, 임마.
오우, 한 마리가 커.
오,
한 마리가 커.
했잖아, 내가.
한 마리가 커. 아, 꼈어야지, 로드를. 오, 사이즈 봐. 사모장님, 잠깐 옆으로. 형, 오, 사이즈 커. 축하, 축하. <clears throat> 오. 포인트 또 들어갑니다. 오늘 왜 이렇게 안 무는지 모르겠네. 우럭이 사이즈가 또 작아요. 지금 딴 분들 좀 나오는 거 보면 우럭 사이즈도 작고 마리수도 지금 많이 안 나오고 그러네요. 아, 오늘 되게 안 무네.
자, 여기는 70m권 여관치입니다.
자, 개별 도시락으로 딱 나오네. 자, 계속 여밭을 돌아다니다가 다시 어초를 타러 왔습니다. 근데 지금 안개가 상당히 많이 꼈네요. 구름도 많이 내려오고. 아까 땡볕이어서 상당히 더웠는데 지금은 좀 선선해서 낚시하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가거도 앞쪽에 있는 어초들을 계속 또 뒤질 거예요. 아까 물이 좀 안 가고 이쪽이 물이 세거나 이렇게 해서 물정이 안 맞아 갖고 그 선장님이 이제 다른 쪽에 갔다가 지금 다시 이제 물정 시간 맞춰서 이제 포인트에 다시 왔습니다. 아, 오늘 고기가 좀 나와야 되는데 왜 이렇게 안 나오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끝까지 열심히 해볼게요. 가보자, 가보자. <clears throat>
자, 여기는 높이 58m짜리 작은 어초입니다. 어초 높이는 3m 정도밖에 안 됩니다.
왔어? 올라와, 올라와. 에휴, 조금해. 잘어, 잘어. 야, 놔주고 싶은데 너 입이 튀어나와서 안 되겠다. 어우, 무거워, 씨.
어휴, 오랜만에 나왔어, 오랜만에. 어허, 오랜만에 두 마리 나왔네. 거의 마지막 포인트 다 와갑니다. 지금 3시 반 조금 지났고요. 오늘 생각보다 입질도 안 들어오고 안 맞아요, 뭐가. <laughs> 고기가 많이 안 나오고 지금 해무도 많이 낀 상태여서 아마 4시? 한 30분 더 하고 들어갈 것 같아요. 촬영은 여기까지 지금 하고 낚시는 계속 할 건데 고기가 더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오늘은 좀 가거도까지 멀리 왔는데 생각보다 좀 아쉬운 조황이 나와서 좀 진짜 아쉽습니다. 형님들과 오늘 저녁에 이제 여기서 1박을 하고 내일 올라가게 되는데요. 다음 주에는 군산에서 타이라바 낚시를 하게 됩니다. 그 타이라바 낚시할 때는 지금 참돔이 좀 많이 올라간 것 같아 갖고 많이 나올 것 같긴 해요. 그때 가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